선배님이다, 선배님.
여기서 맞춰야 네, 선배님.
호랑이 선배님.
호랑이는 맞지?
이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맞네.
호랑이 띠라고?
맞지 않아?
맞긴 한데
아니, 빠른이면 아닐 거 아니야.
아니야, 똑같아.
아, 그래요?
빠른 팔이니까. 야, 97년.
띠는 음력으로 하잖아.
걔 진혜랑 나랑 친구지.
그럼 나랑 쟤네도 친구네.
왜?
나랑 너랑 친구잖아.
너 나랑 친구야?
어.
언제부터?
나 처음 봤을 때부터 친구라고 친구 하잖아.
여기
안녕하세요.
일단 하는
안녕하세요.
여기 한번 어떻게 할까? 어떻게 이거 어떻게 찍까? 하나, 둘, 셋, 넷.
나도 같이 할래.
아, 여기를 막 자꾸 틀려가지고 솔로 여기 솔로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우리 이번에 엄청 고생하시는 지휘단 분들,
박수.
우리 좀 토크를 해볼까요?
좋아요.
네.
아, 나는 방학을 정말 바쁘게 산 것 같은데 좀 이제 오늘 끝나고 쉬어볼까 했더니 내일 모레 개강이어서 마음이 아픕니다.
아, 난 개강이 너무 좀 싫습니다. 지금 솔직히 말해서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똑같이 동감할 거야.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 김 사장님, <laughs> 김 사장님도 이제 개강하셔야 되는데
좀만 좀만
개강 싫습니다.
개강 싫습니까?
개강에 대해 개강으로 이행시. 개,
아, 오케이. 개강으로 이행시. 개,
개강.
강,
개구리가
강.
개구리가 강.
강에 빠진 것처럼
<laughs>
절망스럽다.
괜찮은데 해보겠습니다. 주세요.
아, 개,
예.
개보단 역시 강아지다.
강. 자, 개, 자, 우리 이행시 다시 해볼까요?
아니 왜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닌가?
자, 네. 개,
개.
개,
아, 오빠 보니까 개로 시작하는 말 하나 생각난 거 있는데 여기서 못 말해요.
개자식? 게이바? 뭐, 아니 뭐 됐든지 간에.
게이버러니.
자, 개강으로 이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네.
네.
아, 준비 기대가 되네요. 아, 준비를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 해볼까요? 자, 운 띄워드릴게요.
네. 네.
개.
개를 분양하는 집에 갔어요. 개를 분양하는 집에 갔는데 뭔가 좀 이쁜 것들도 많고 이렇게 좀 조용한 것들도 많고 굉장히 좋은 애견샵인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서
강.
강.
강아지를 봤어요. 아, 강아지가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자, 하이, 큐.
단어가 없어.
자, 우리 센스 있는 민기한테 한번 넘겨볼까?
뭐가?
자, 개강으로 이행시 하시면 됩니다.
뭐가 되나요? 개강 이행.
개.
개처럼 벌어서
강.
강. 죄송합니다.
자, 다시. 자, 괜찮아.
네, 자, 아, 그러면 그럼 고를 기회를 드릴게요.
어려워. 어?
이행시를 고를 기회를 드릴게요. 단어를 다 그냥 골라보세요.
뭐랑 뭐 있는데?
아무거나 그냥 하고 싶은 거 이행시.
장현빈, 상현빈 씨 가자.
장현민.
장현빈 가자, 장현빈.
아, 빈이 어려워.
빈약.
너 이름으로 해봐.
아, 왜? 빈.
아, 장현빈 삼행시 할게요.
아, 저는 제가 듣고 싶지 않아요, 그거를.
아, 장현빈.
자, 장. 현.
현.
현명하지만.
빈.
빈.
아, 죄송합니다. 노잼이에요, 생각해보니까.
넘어갈게요, 그냥. 예, 예, 넘어갈게요.
개강은 그냥 개구리가 빠진 것처럼 슬프다로 하겠습니다.
네. 개강은 개구리가 그냥 강물에 빠지는 것처럼 슬프다가 네, 오늘의 1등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예, 부상으로 현빈이의 뽀뽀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자르고 갈게요. 현빈이 뽀뽀부터 다시 갈게요.
네. <laughs> 부상으로 현빈이가 한번 안아드리겠습니다. 네.
야.